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제 뭐 마지막이 아니라 해도 마지막이 왔고 끝이 왔어요. 기근과 전쟁 뭐 다 이제 뭐 마지막이 왔죠. 네, 그럴수록 우리는 끝까지 견뎌야 돼. 하나님이 구약에 보면 뭐라 했어요? 모래같이 말해도 남는 자만이 구원받는다. 모래같이, 모래가 얼마나 많아요. 남는 자만이 구원받는다고 그랬어요. 마지막 어때요? 우리 끝까지 인내를 해야 돼. 인내. 인내. 끝까지 인내하지 않으면 그 나라 가기가 어려워져요. 우리는 어떤 어려움과 고통이 있어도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말씀을 붙잡지 않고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매일 매일 우리는 영적으로 싸워야 하는데 이제 마지막에 가까웠잖아요. 왔는데 어때요? 지금 사랑이 다 식어졌어요. 사랑이 식어졌어요. 그전 어린 없어 다 사랑이 식어졌어요. 아주 개인주의가 아주 낭만해요. 그리고 우리가 뭐 난 전철을 별로 안 타는 타기는 타죠. 그건 맨 이 핸드폰을 갖고 그것만 보고 있어요. 옆에 대화할 사람도 없어요. 그게 아주 현혹돼서 있어요. 이런 세상을 지금 살고 있어요. 그래도 저와 여러분 그런데 살지 말고 뭘로 살아야 돼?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돼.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고, 그래야 우리가 주님 나라도 간다고요. 그 마지막에서 여기 보세요. 오늘 잘 봐요. 만물이 가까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자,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했기 때문에 십자가를 진 거예요. 제자들은 내가 죽기까지 따라간다 해도 결국에는 못 따라갔어요. 다 부인했어요. 정말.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기도하면 무슨 일이 있어도 주님을 붙잡아요. 무슨 일이 있어도 갈 수가 있어요. 근데 기도 안 하면 갈 수가 없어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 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그 엘리야 당시에도 엘리야는 게 자기 혼자만 있는 있죠. 근데 하나님이 그랬어요. 야, 너 혼자가 아니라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이 얼마나 있어? 7,000명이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엘리야는 자기 혼자인지 알았어요. 혼자인지 알아. 다 죽였어요, 그때. 이세벨이. 마찬가지예요. 그래도 끝까지 경조해야 돼. 누가 뭐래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나가야 돼요. 그자만이 천국에 갈 수 있고 우리가 영원한 나라 가서 영원히 누릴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 우리 여기 잘 봐요. 무엇보다 서로 열심으로 사랑할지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그랬어요. 네. 열심히 서로 사랑이라 해서 이게 무슨 사랑이에요? 아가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이 사랑을 해야지 다른 사랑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랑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랑을 가질 때 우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사랑을 가지지 않으면 안 돼요. 오늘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할 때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찾아야 하나님 말씀을 먼저 이룰 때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보세요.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서로 대접하고, 이렇게 대접하는 거. 근데 오늘날 자기 주장을 해요. 자기 다 사람은 자기 남의 형편을 어떻게 다 알아요? 몰라요. 남의 형편을 어떻게 알아요? 몰라요. 고난 당할 때도 어떻게 알아요? 그 사람 몰라요. 저도 고난을 한 작년부터 올까지 고난을 많이 그 어려움을 당해왔지만 한 사람도 어려움 당할 때 한 사람도 이렇게 그걸로 해서 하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 진짜 없어요. 근데 그런 걸 할 줄 알아야 돼. 난 자랑은 아니에요. 이번에도 어느 교회, 이건 자랑은 아닙니다. 어느 그 교회에 불이 났대요. 불이. 전기로. 그래서 못 온다 그래도 뭐 거기는 뭐 잘 사는 교회. 그래도 이렇게 심는 거예요. 그러게 왔어요. 심는 거예요. 심는 거예요. 근데 또 없을 때는 못 심어요. 근데 이번에 무시무시 아팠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무슨 일이라 뭐 문자가 와서 근데 그런 거 하지 못했어요. 왜? 내가 죽겠는데 뭘 어떻게 하겠어요. 나도 막 몸이 어떻게 건드려. 근데도 이런 게 이제 그러니까 이 사정을 모르잖아요. 자기들 어려울 때 뭐 하나 뭐. 그러니까 이런 걸 진짜는 어려울 때 서로 사랑하고. 근데 그걸 모른다고요. 몰라. 저기 형편을 몰라. 아픈데 꼼짝 못했는데 뭘 하겠어요? 못해요. 근데 그러니까 서로 이해를 해야지 서로. 아, 그런 사정이 있나 보다.
그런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봐요. 각각 은사를 맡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받은 선한 청지기가 서로 봉사. 청지기가 뭐예요? 우리는 다 하나님 맡은 청지기 서로 봉사해야 돼. 열심히 해야 돼. 근데 기분 맞추면 하고 기분 하면 안 해. 그래서 기도해야 돼. 그래서 기도해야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기도 안 하면 못해요. 여러분 매일 전도 쉬운 게 아니에요. 월세 금요일 토요일까지 또 매일 설교하는 거 쉬운 거 아니에요. 예. 저녁마다 매일 한다는 자체가 그것도 기도하지 않으면 못해요. 기도해. 그게 뭐예요? 기도는 하나님의 힘 아니면 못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걸 뭐 해야 돼요? 그러려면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힘을 주세요. 하나님은 힘을 주시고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하시고 여러분 우리는 누굴 보고 사람 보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보고 따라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 보고 따라요. 예. 전도하던 별 사람 있어. 누구한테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다고 다 쓰는 교회 안 나간다고 막 이러고 있어요. 그게 뭐예요? 사람 따라가서. 하나님 보고 따라가야 돼. 하나님 따라가면 넘어갈 리가 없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보고 따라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영원히 있어요. 하나님 영원히 있어요. 오늘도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해요? 구약이 4000년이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하잖아요. 그 하나님이나 지금 하나님 동일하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없지만 그 하나님 그 말씀 이루. 자, 그때 포도나무가 지금도 포도나무예요. 그때 감나무가 지금도 그 감나무예요. 똑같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없지만 이삭은 없지만 야곱은 없지만 오늘 그 말씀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다 말씀은 동일해요. 그럼 우리는 그 말씀대로 누굴 따라가느냐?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되 그 사람들이 하나님 뜻대로 잘하는 사람을 따라가는 거죠.
그 사람은 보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말씀은 그때 사용한 말이 있어서 그 말씀을 그대로 믿으면 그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내가 하나님 말씀으로 따라가기 위해서는 뭐야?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기도하면 어떤 위기도 가요. 어떤 위기도 갈 수 있어요. 왜? 예수님이 겟세마네 기도해서 십자가를 지고 갔잖아요. 마찬가지 어떤 위기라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힘을 줘요. 죽음에도 여러분 스데반 집사가 집사로는 제일 먼저 죽었는데 순교했지만 돌에 맞아 죽었죠. 순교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가잖아요. 원망하지 않고 아버지요 예수님 내 영혼을 받으시라고 하고 돌에 맞아 잤다고 그러죠. 잤다고 죽었다가 잤다고 그랬어요. 그게 성경적이에요. 그게 마찬가지예요. 우리 이걸 아셔서 끝까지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주셔요. 끝까지. 그러니까 기도 왜 기도해요? 매일매일 기도하는 것은 회개하는 거잖아요. 회개하지 않으면 절대 되지 않아요. 회개할 때, 내가 회개할 때 주님이 도와주시죠. 회개할 때 도와주셔요. 그리고 여러분이 갑자기 기도하다가 딱딱 나타날 때가 있어요. 환상으로 탁 나타나요. 아, 이것들이 지금 나를 막고 있구나. 이것들이 막고 있구나. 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 얘가 있으니 이걸 이기라는 거예요. 보여줄 때는 하나님 이기라는 거예요. 이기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새벽에 나오고 이렇게 저녁 예배까지 거의 이 2시 예배 이렇게 드리지 이렇게 7시 정확하게 찬양돼서 7시 반에 예배 드리는 데가 많지가 않아요. 물론 여기 교회들이 있긴 있지만 많지가 않아요. 다 누구 주의로 사람 있을 때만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사람 말 따라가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 따라가야 하나님이 책임을 져요. 그러니까 사람 따라가면 아 예배 드려 그러면 뭐 아침에 밥을 다 먹고 그냥 끝내버리지요. 근데 안 되거든요. 다 못 먹어요. 하루에 세 끼 먹어요. 부자도 하루에 세 끼 먹고 가난한 사람도 세 끼 먹어요. 오늘 여러분 이걸 아시고 우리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을 따라가세요. 누가 뭐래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거기에 계셔요. 자, 12절 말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자, 불시험이 오지 않아요.
불시험이 와요. 고통이 와요. 이런 게 와도 두려워하지 말고 인내하고 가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인내하고 온전히 가는 거예요. 가면 누가 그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몰라요. 당해보야 알아. 당해보야. 그 아픔을 당해보지 않으면 몰라요. 그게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아픔과 고통과 다 당해봤어요. 그래서 고난 당하는 자도 있을 수 있어요. 어려운 자도 있을 수 있어요. 왜? 당해봤기 때문에. 당해봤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아, 이런 고난이 당했구나. 이런 당했구나. 그러면 진짜 그 어려운 거예요. 어려워. 어려워. 여러분 말이 그렇지 당해보지 않으면 몰라요. 그걸 모두 당해보면 안 당해보고 잘 가면 좋겠지만 불시험이 오지요. 안 오나요? 어려움이 오지요. 안 오나요? 이건 뭐야? 이기라는 거예요. 이기라는 거예요. 이겨야 돼. 여러분, 우리는 인천이 여기 바다, 바로 바다잖아요. 바다에 보면 연안부대 배가 큰 배들이 좀 있죠. 연안부두가 더 많아요. 도구가 들어오죠. 하지만 아무리 큰 배라도 파도 친다고 팔짝거리는 파도 때문에 못 간다고 그 배는 좌초되는 거예요. 파도를 치면서 가야 돼요. 우리 목표는 뭐냐? 가야 돼요. 움직여야 돼요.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 죽은 자예요. 오늘 사는 자는 쳐서 올라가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성경에 얼마나 많이 나왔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하나님 붙들리라. 하나님이 붙들리면 뭘 못해요. 하나님이 함께하면 뭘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 혼자라고 하면 져요. 우리 혼자가 아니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은, 여러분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지만 어때요? 예레미야 눈물의 선지자지만 얼마나 처음부터 내가 택했다. 네가 어디 있든지 같이 한다 했지만 정말 같이 했어요. 했는데 갔다가 그냥 집어넣고 갔다가 집어넣고 왜? 그래도 하나님 그때 또 임해 기도하니까 수렁창에다 갖다 집어넣어도 그때 임한다고. 얼마나 생각해, 상상해보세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한다. 내가 절대로 죽이지 않게 해준다. 근데 그 말은 책임을 지잖아요, 하나님. 근데 뭐냐? 백성이 말을 안 듣잖아. 왕은 뭐 안 들어. 왕이시여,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절대로 예? 도망가지 말고 이 말을 순종하세요. 그러면 삽니다. 그 도망가. 내가 그렇게 했고 도망가지고 다 잡혀 죽여버리지. 이거 막 얼마나 아프겠어요. 마음이 얼마나. 그래 예레미야서 눈물의 선지자예요. 너무 고난을 많이 당했어요. 그냥 제발 백성이 말 들었으면 근데 지금 똑같잖아요. 우리 같은 사람도 이렇게 막 전도하면 저분들은 어디 갈까? 다 지옥 가는데 어떻게 갈까? 그런데 얼마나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내가 말이야 너들 때문에 내 아들이신 아들까지 줘서 너들 자유하게 주기 위해서 이렇게 내 종들이 여기서 외치고 저기서 외치고 그런데도 너희들은 돌아올 생각을 안 하고 콧방귀 다 끼고 있어. 얼마나 아프겠어 생각해봐요. 그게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라고. 아들을 줬다니까 아들. 여러분 아들이 누구? 예수님이잖아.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서 6시간 만에 우물가에 다 줬는데도 또 누가 하나님의 사람들 종들이 여기에 열심히 전해. 그래도 이게 들리지 않고 돌아오질 않아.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아이고, 이게 철들은 사람이라. 이게 철들은 사람. 사실 여러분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막 해도 사람들 미치는 제가 그게 지금 하나님은 지금 부르는 소리예요. 그랬잖아요, 예수님. 언제 예수님이 감옥에 갔습니까? 언제 아팠습니까? 언제 배고팠습니까? 저 형제가 한 것이 예수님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 오늘 여러분 많은 종들이 외친다고 이렇게 사세요, 저렇게 사세요. 이게 안 들리는 거지. 안 들려. 그게 여러분 듣고 순종해야지. 듣고 순종해야지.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래서 불시험이 왔어도 뭐만? 하나님만 붙잡으면 돼. 그러면 하나님이 해결해. 해결해. 불시험을 하나님 붙잡으면 해결해요. 그래서 사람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만 하면 문제 모든 키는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아멘.
모든 키는 하나님의 손에 다 있으니까 우리 하나님은 멋있어요.
아멘.
또 두려운 하나님. 제가 만난 하나님은 그래요. 멋있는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아멘.
그럼 뭐예요? 범죄했다면 무서운 하나님. 잘못 가면 무서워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면 또 기도 응답하면 멋있어요. 멋있어요.
아멘.
진짜 멋있어요. 도저히 안 되잖아. 안 되는 걸 탁탁 하니까 얼마나 멋있어요. 이게 뭐냐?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만났기 때문에 만나 체험을 많이 할수록 그런 사람에게는 불시험이 와도 끄떡 없어요. 왜? 불시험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능히 할 수 있다. 그래서 사닥과 메삭과 그들은 뭐라 하겠어요? 왕이시여, 이 우리 하나님이 나를 건지지 않아도 절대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까지 그 죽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영원히 지옥 가느냐 천국 가느냐 그러기 때문에 안 했어요. 그러니까 왕이라도 승질 나겠죠. 화가 나겠죠. 여봐라, 불을 7배나 더 뜨겁게 해라. 저것들을 꼭 묶어서 던지라. 던질 테니까 던지는 그 군사들이 타서 죽었으니까 얼마나 뜨거웠어요. 거기다 집어넣으니까 아니 주변은 활활 타야 꼼짝하고 소리가 빽빽이고 죽여야 할 건데 세 사람이 들어갔는데 한 사람이 들어가 신 같은 사람이 왔다 갔다 해. 네 사람이 왔다 갔다 해. 그리고 왕이 깜짝 놀래. 여봐라, 우리 세 사람밖에 안 나는데 왜 네 셋이냐? 그래요? 그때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사람이야. 사닥과 메삭과 아벳느고요. 그러니까 불 속에서 나와. 불 속에서. 왜? 이게 뭐야? 죽으면 죽는다 이거예요. 죽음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불시험이에요. 불시험이잖아요. 그 얼마나 시험이에요. 죽느냐 사느냐고 그게. 그래서 그들은 그래, 나는 죽더라도 우리 주님이 나를 건지지 않아도 절대 당신에게 절하지 않아. 신상에 절하지 않아. 얼마나 대단한 믿음이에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다니엘도 마찬가지잖아요. 사자굴에 결국에 집어넣었어도 사자가 그래 막아버리잖아, 입을. 목을 입을 천사가.
오늘 천사를 사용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사를 사용을 많이 해야 돼요. 천사 사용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려면 누구를 이겨야 하냐? 어? 나를 이겨야 해. 나를.
아멘.
나를. 내 몸을 번쩍번쩍 들어야 돼.
아멘.
들을 수 있는 게 뭐야? 나를 이기는 거예요.
아멘.
누구 그냥 자고 싶고 누구 교르고 싶고 사람은 다. 그러나 오늘 이겨야지.
아멘.
내가 이겨야지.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기기를 원해요.
아멘.
승리하기를 원해요. 그러나 그건 뭐야? 여러분의 행동에 따라 있어요.
아멘.
여러분의 행동에 따라 있기 때문에 절대로 넘어지지 말고 승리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럴 때 이루어져요. 자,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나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그 영광이 나타날 때 얼마나 기뻐요, 그때가.
아멘.
아니 지금 주님이 나발고 천사 온다 해봐요. 어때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러나 미래는 다섯 천은 뭐가 없었어요? 등에 기름이 없어요. 못 가잖아. 아니 나 봤잖아요. 도무지 모른다 그래. 문 닫혔어요. 이게 만약 기회가 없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기회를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언제나 하나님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언제든지 하나님은 지금 어디 있어요? 내 안에 있어요.
아멘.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나님 어디 있어요? 내 안에 있어요.
아멘.
누굴 도와주려고? 나를 도와줘.
아멘.
여러분을 도와주려고 이 하나님을 깨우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근데 기도 안 해. 이게 그러면 안 되지요. 오늘 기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의 능력 주 안에 의심 말라 하신 능력이 걸라 하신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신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의 능력 주 안에 나를 바라보시고 능력 준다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의 능력 주하네. 주저 말라 하시고 십자가를 지라 하시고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의지만이 의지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의지만이 의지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여러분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멀리 있는 게 내 안에 와 있어요. 여러분 도우려고 여러분 이걸 아시고 철저하게 회개하시고 어떤 어려움이 왔어도 끝까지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이루어지는 겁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여기 어때요? 불시험이 와도 불시험이 이상이 당한 것 같이 여러분도 절대로 여러분도 현혹되지 마시고 그런 데 넘어지지 마시고 여러분 말씀을 붙잡으세요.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마음이 달린 거예요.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너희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 중에서 난다 그랬어요. 마음이 뺏기면 안 돼요. 악한 데 뺏기면 안 돼요. 못된 데 뺏기면 안 돼요. 말씀으로 여러분 잡으세요. 기도해야 이겨요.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리새인 서기관은 그 말은 듣되 그 행동을 보지 마라 그러잖아요. 이거 뭐래요? 악한 일 하지 마라. 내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으로 이기세요. 말씀으로 붙잡으세요. 그러면 이길 수 있어요. 꼭 예수의 보혈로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아버지 하나님 역사.